죽인다 죽여 정말. 네, 안녕하세요. 민경장군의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네, 우리 쫄병아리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도 스트레스 조금 덜 받으면서 지내셨나요? 네, 사실 저는 요즘에 조금 너무너무 행복한 일이지만 조금 일이 많다 보니까 어깨가 너무 많이 뭉쳐서 피곤하고 아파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매주 이렇게 열심히 유튜버를 찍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왜냐? 치즈가 듬뿍 들어있어가지고요. 네, 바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떠먹는 치즈 감자입니다. 우선 감자를 깎아야 돼요. 그래서 감자 깎는 칼 있죠? <laughs> 왜 안 깎여? 왜 안 깎여? 나 해봤는데 이거? 그치, 그렇지, 이거지. 그렇지. 이거를 사실 칼로 깎아도 되지만 깎는 게 더 편해. 진짜 다 요즘에 집에 다 이런 거 한 개씩은 다 있으시잖아요. 왜 옛날에 사과 깎을 때 그런 얘기 있잖아요. 사과 얇게 안 끊기고 다 깎으면은 그 거리만큼 시집 간다고. 그렇게. 그래서 맞나? 멀리 간단가? 맞나? <laughs> 또 혼자 얘기한다. 또 혼자 얘기해. <laughs> 이렇게 깎다 보면은 시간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요리하는 건요, 약간 제가 낚시를 좋아하지만 낚시랑도 비슷한 게, 낚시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찌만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요리도 어떻게 보면 좀 머리가 복잡할 때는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채소 손질해가지고 요리해 먹는 것도 약간 스트레스 해소에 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요리, 이렇게 저는 방송이니까 이렇게 여러분한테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 사실 요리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거 감자 깎고 요리에 집중하면은 오히려 좀 머리가 좀 개운해지지 않을까. 근데 만들었는데 맛이 없다. 또 스트레스 받는 거죠. <laughs> 자, 이제 이거를 감자를 삶기 전에 좀 더 빨리 잘 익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조각을 내줄 건데요. 그냥 반 정도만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잘 썰리네. 좋다. 물을요, 감자가 약간 잠길 정도, 응? 잠길 정도 이렇게 삶으면 돼요. 자, 지금 부글부글 보글보글 끓고 있죠? 그래서 감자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자, 보려면 아주 안 익었는데? <laughs> 아, 정말? 어? 부글부글만 요란해 아주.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아직 멀었어. 자, 더 끓이실게요. 잠시 후에 만나요. 자, 많이 끓었어요. 자, 이제 열어서. 오! 좋았어. 저는 <laughs> 자랑해야지. 이런 거 샀지롱. 자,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된대요. 포크가 날란가. <laughs> 아이고, 허리가 아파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으깨주면 된대요. 이렇게. 자, 이렇게. <laughs> 예, 애들이 장난하는 것 같죠. <laughs> 후추 조금. 자, 마요네즈를 5스푼이라고 했는데 그냥 제 느낌대로 넣을게요. 그래서 소금이랑 후추랑 마요네즈를 이렇게 같이 해줘요. 그리고 여기다가 중요한 것은 이 정도? 이 정도 해가지고 같이 잘 이렇게 어우러질 수 있게 친구들끼리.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신난다. 여기다가 우유를 조금 넣어야 돼요. 100ml 넣었나? 아, 목이 말랐어요. 두 모금 정도가 100ml 되겠지? <laughs> 요렇게. 와, 맛있겠는데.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이게 끝이에요. 감자만 삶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 그릇에 담으면 돼요. 와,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지 않나? 와, 기다려요. 치즈를 이렇게 뿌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전자레인지 돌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예요. 자, 끝. 가지고 먹으러 갈게요. 자, 먹어볼게요. 와, 벌써 보이죠? 죽인다, 죽여 정말. 감자만 먹었을 땐 그냥 그 으깼기 때문에 그냥 입안에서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는 느낌? 그게 있었는데 치즈가 있으니까 치즈가 들어올 때는 부드러워 이게. 근데 같이 씹었을 때는 이게 쫄깃쫄깃함이 있으니까 부드러운 크림에 쫄깃쫄깃한 테두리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 좋아요. 요 쭉 늘어난 요 치즈. 요게 쫄깃쫄깃함이 살아서 좋아요. 식감이.
이렇게 TV 보면서 영화 같은 거 보면서 이렇게 먹으면 팝콘 먹는 것처럼 먹으면 금방 먹겠는데? 이렇게 TV 보면서 <laughs> 이렇게 왜 이렇게 치즈 이렇게 쭉 늘어나는 거 너무 행복하지? 전 좀 먹을게요. <laughs>